네, 안녕하세요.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. 어, 지금 여기는 이마트 광교점이고요. 어, 지금 에스에스 차저라고 해가지고 그 초급속으로 충전이 가능한 백 킬로와트 그 충전기가 세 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팔이 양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어, 충전기는 세 개지만 총 여섯 면을 동시에 고속 충전으로 할 수 있는 충전기가 설치됐습니다.
영상 촬영 당시에는 충전기 테스트 중이어서 오픈이 안 돼 있었는데요. 이마트 광교점, 죽전점 충전기는 일월 이십사일 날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전국 이마트 매장에 이 충전기를 설치한다고 하니까요. 기대가 됩니다.
지금 콤보 방식은 지금 케이블이 백 킬로와트까지 속도가 나와요. 근데 음, 백 킬로와트 속도로 하면은 오백 원, 킬로와트당 오백 원이고, 어, 그 이하는, 어, 킬로와트당 사백삼십 원으로 나옵니다.
이것은 비회원 가격이고요. 회원 가격은 각각 초급속이 이백오십 원, 나머지는 백칠십삼 원입니다. 백칠십삼 원은 공용 급속 충전기와 동일한 충전 단가고요. 비회원일 경우에 단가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충전기를 자주 이용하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회원 가입 및 멤버십 카드 발급은 무료이고요. 네, 이렇게 충전 카드가 하나 더 생기겠군요.
저 여기 보시면은 케이블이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는데 아마 두꺼운 게 그 디씨 콤보인 것 같습니다. 차데모 방식으로 하고, 예, 이게 백 킬로와트가 충전 선택이 안 돼요. 그래서 테스트 누르면은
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.
삼성페이는 안 되는군요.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씨 콤보 아답터는 존재하지 않고요. 차데모 방식으로 써야 되는데 테스트 이렇게 하면은, 예, 충전건을 연결해 주세요 라고 뜨는데 이렇게 꽂고 충전건, 네, 역시 얇게 보이는 게 차데모 케이블이었군요. 이렇게 꽂아놓고 충전 시작. 네, 충전기 디자인이 인터스텔라에 나오는 타스 같은 느낌입니다. 딱 바로 딱 열리고, 응? <laughs> 뭐지? 안, 안 되잖아. 바로 연결을 해놓은 상태에서 충전을 시작을 하면은 어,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 급속 충전기에서, 어, 시도를 했었던 충전 시작을 누르고 그 delay를 주면서 연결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니까 되더라고요.
이것도 그래요?
네, 칠, 팔, 네, 이렇게 한 십 초 정도, 정도에 꽂으니까
응, 됐는데? 어, 됐다. 여기 돼요?
되네요. 이렇게 delay를 주면서 충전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충전기 제조회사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근데 돈 올라가는 게 좀 체감이 좀 되네요.
<laughs> 예. 충전 속도가 사십일 킬로와트라고 나오는데, 음,
예. 근데 여기에 왜 충전 속도가 안 나오죠? 차에서 직접 보면 이건가? 지금 사십 킬로와트로 차에서. 네.
뭐 데모 차데모 해가지고 처음에 뭔지 진짜 <laughs> 몰랐는데 저도 이제
<laughs> 충전 방식이 여러 개 있다 보니까 굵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콤보 방식의 급속 충전이 대세가 될 것 같습니다. 충전 속도부터가 두 배가 차이 나니까요. 그리고 이 여기서 한쪽에서 백 킬로와트급을 선택을 하면은 이 왼쪽 충전기는 이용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.
슈퍼차저가 가
저 슈퍼차저는 로드 밸런싱이 다 되니까요. 어, 일반 공용 충전기 같은 경우는 결, 그러니까 인, 인증하고 결제하고 카메라가 있거든요.
결제를 해야 돼.
주차장 입구에 설치된 하이패스 안테나로 차량을 인식을 하고 충전기 앞에 카메라로 회원 인증이 된다고 합니다. 이 방식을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충전 방식과 속도만 선택해주면은 충전할 수 있으니까 편리해지겠네요.
그 지금 이용 중인 테슬라 그 차데모 아답터가 오십 킬로와트급인데요. 아마 이천십삼 년에 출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천십구 년이고, 어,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남에 따라서 오십 킬로와트급 뿐만 아니라 백 킬로와트급의 충전기도 많이 설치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, 음, 고속 충전이 가능한 디씨 콤보 아답터도 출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.